안녕하세요 여러분, 동딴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큰 가방을 메고 또다시 인천공항으로 갑니다. 이번에 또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엔 저 혼자가 아니라 특별 게스트와 함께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특별 게스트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어머니예요. 어머니가 걷는 걸 좋아하시는데 예전부터 산티아고 순례길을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방학도 했겠다, 이번 기회에 다녀오기로 했습니다. 가장 많이 걸으시는 길은 프랑스 길이라고 팔백 킬로미터 정도 돼요. 그런데 저희는 그 중에서 백 킬로미터 정도만 걷기로 했습니다. 백 킬로미터만 걸으면 순례자 인증서가 발급이 된대요. 일주일 동안 백 킬로미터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나요?
네.
산티아고 짐 다 챙겼습니다. 일단 내일 새벽 비행기라서 지금 얼른 자야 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의 쓰레기장 같은 방이 공개되고 있어. 이건 빨... 아, 아니다. 어떻게 잘할 수 있으시겠어요?
아, 잘해야죠.
오, 날씨도 완전 좋네.
그래도 들을만한가 보네. 양쪽으로 안 들고 한쪽으로 들은 거 보니까.
아, 아들이 또 보통 체력이 아니잖아.
아우, 정말.
아, 어떻게 산티아고 가게 됐는데 기대가 좀 돼?
아, 설레네요. 설레요.
설레? 나는 나 스스로한테 걱정이 돼. 이번에 혼자 가는 게 아니라 같이 가잖아.
어.
그래서 내가 뭔가 준비가 미흡한 게 있을까 봐 좀 걱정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으아. 그렇게 부족한 잠을 보충하며 인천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새벽이라서 차가 많이 막히지 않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는 인천공항 도착했습니다. 제가 공항을 떠난 지가 이십사 시간도 안 됐는데 다시 이곳에 오게 됐네요. 어, 안녕하세요.
왜 엄마 판박이야? 나 사진 보고 아빠 쪽인가 했는데 엄마 판박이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제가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사실 특별 게스트가 더 있습니다.
어.
제가 어머니랑 산티아고 가겠다고 하니까 어머니 친구분들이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함께하게 된 들쑥이 이모와 태기 삼촌입니다.
일단 얼른 체크인하고 안에서 더 많은 얘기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어머니 친구분들까지 만나면서 본격적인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혹시 어쩌다가 따라오고 싶다고 하셨어요?
그냥.
아니, 나는 이게 내 버킷에 있거든. 이제 기회가 되면 그걸 한번 걸어야지 생각을 했는데 기회가 안 돼요. 너 혼자 못 보내지. <laughs>
막연히 산티아고 생각만 했지.
네.
잘 모르잖아. 우리 루트도 잘 모르고.
그렇죠.
아들하고 간다고 하니까 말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사람들이 간다고 하니까.
<laughs> 미안해서 말씀 못 하시고 계셨는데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서 또 선발되셨습니다. 제가 인도네시아에서 기름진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일단 지사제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불안한데 <laughs> 지금 누구를 챙길 처지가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챙겨오길 잘했다. 무조건 해외 갈 땐 챙기세요. 자, 가방 무게 체크해보겠습니다. 네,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고비 사막 갔을 때 딱 이 정도였어요.
이걸 뭐 뛰는 거야?
네. 길쑥이 이모 거. 길쑥이 이모도 십이, 십일 킬로그램, 십일 점 오 킬로그램. 근데 이모는 걱정이 안 돼요. 전문가셔가지고. 가방을 보낸 뒤에는 각자 서로를 향한 약속을 정하기도 했습니다.
왜? 약속 무슨 약속? 뭘 걸고 하는 거야 또?
네, 그냥 서로 네, 지키면 좋을 것들 세 가지 정도씩 적으려고.
어, 서로 이제 여행에서 지켜야 할 거.
우리도 뭐 할까? Close shot 들어갑니다.
부담스러운데?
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엄마랑 약속 세 가지를 정했습니다. 엄마 먼저 한번 읽어주시죠.
엄마 행동이 마음에 안 들어도 내색하지 않기.
내색하지 않기,
그리고 원하는 거는 바로바로 말하기.
바로 말하기,
그리고 안전하게 건강 챙기기.
안전하게. 저는 엄마가 행복한 선택하기. 엄마가 좋은 건 좋다고 싫은 건 싫다고 말해줬으면 좋겠고, 그다음 받기 연습. 엄마가 원래 막 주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막 내가 해주려고 하고 뭔가 베풀려고 하는 사람인데 이제 받는 연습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프면 참지 않기. 이건 저도 마찬가지고 이모 삼촌도 마찬가지인데 아플 때마다 확실하게 말해주기. 이 세 가지를 약속으로 정했습니다. 건강하게 잘해봅시다.
<laughs> 좋습니다, 보기가. <laughs>
잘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잘한다, 김태기. <laughs> 잘하고 있어.
<laughs>
끝났어?
네.
아, 팔 아파 죽겠어.
그리고 공항에서 아침 식사를 가볍게 한 뒤에 바로 비행기를 타러 갔습니다. 네, 저희 이제 비행기 타러 왔습니다. 저기 뒤에 분들은 부부신가 봐요. 금술이 좋아 보이시는데.
<laughs> 부부 같은 친구입니다.
두 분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우, very very nice합니다.
Good, good.
Good, good. 출발.
세계 일이야 이게. 우리 우리 여행 가도.
얘 이제 이렇게 하고 영상 만들어. 우리 여행 영상.
어.
짠.
우리의 여행 출발을 위하여.
위하여. 아, 맥주 맛있겠다.
<laughs> 어떡하면 좋아.
저 오늘 하루만 참겠습니다.
어떡하면 좋아.
아픈 애들 내 앞에서 우리 지금 막.
그냥 먹고 약 먹어.
<laughs> 신나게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면서 맥주를 마시다 보니 어느새 마드리드행 비행기에 탑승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이런 데 태워줄 거야?
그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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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이런 이런 데.
잠시 뒤 비행기가 떠올랐습니다. 이때부터 긴장이 슬슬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Nope.
진짜 맛없다.
오이시쿠다레 오이시쿠다.
진짜 기내식이 너무 맛없어요. 제발 맛있었으면 좋겠다. 자, 두 번째 기내식입니다. 메뉴 하나가 솔드 아웃이라고 그냥 이거 먹으라고 주고 갔어요. 제가 어제 대한항공 밥을 먹어서 그런지 더 비교가 돼요. 아까보다
네.
짠, 짠.
짠.
와, 드디어 길고 길었던 비행이 끝났습니다. 몇 시간 탔지?
열네 시간 정도 탄 것 같아요.
열네 시간. 저쪽에 스페인이 보여요. 이제 좀 실감이 나시나요?
예. <laughs> 완전 기대됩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내리자마자 햇빛이 너무 강렬해서 기온을 확인했는데 삼십칠 도였습니다. 네, 저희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중국 동방항공을 이용했는데 여기가 수화물 분실로 악명이 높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했지만 다행히 가방이 잘 왔어요. 와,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그렇게 설레는 마음을 안고 스페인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공항 근처 숙소까지 택시를 타고 이동하기로 했는데 택시를 기다리는 동안 기념사진을 찍었어요. Thank you. 저기 공항 앞에 있는 택시는 삼십삼 유로를 불렀거든요. 근데 우버로 치니까 십삼 유로 정도가 나와가지고 우버 기사님 기다리다가 불렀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공항에 오게 되면 저 앞에 있는 택시 타지 마시고 캐비파이나 우버 이용해서 택시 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동딴지 참 잘했어요.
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날씨가 삼십칠 도인데 그렇게 덥진 않지 않아요?
더워요.
더워요?
<laughs> 생막에 들어오지.
오늘 저녁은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볶음밥이요? 알겠습니다. 다들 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수고했어.
자, 화이팅!
화이, 화이팅!
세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짠! 화이팅 화이팅! 아,
어, 예뻐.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것도 넣고.
음.
음.
살아났네.
음.
항상 우리 먹을 때 이게 텐션이 다 올라와.
그렇게 행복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내일 아침거리를 간단하게 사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먹을 때마다.
내일은 순례길의 출발지인 사리아로 이동해 볼게요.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